자, 일단은 제가 화면 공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그냥 바로 공유하겠습니다. 네. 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오늘 첫 번째 강의를 맡게 된 전주 효림초등학교 교사 강경욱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GEG 전북 리더로 활동 중이고요. 여러 선생님들께 구글 Certified Educator랑 이제 실제 수업 사례를 공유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 요즘에 구글 교육도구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30분 동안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이제 연습 세트, 이거를 레이저 포인트를 켜서 연습 세트와 그다음에 영상 문제를 활용한 수업 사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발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세 가지 부분을 제가 다뤄드릴 건데 세 번째 실습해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습해보기는 사실 여러분들이 에듀플러스 계정을 갖고 계셔야 실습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실습이란 개념이 같이 해본다는 개념보다는 제가 직접 만들어 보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시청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볼 예정이고요. 1번과 2번 개념 내용을 아까 그 김정준 대표님께서 지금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 제가 조금 더 학교의 어떤 구글 클래스룸에 좀 연동을 하는 그런 측면에 좀 초점을 맞춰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제가 이제 practice set을 이렇게 일단 적어놨어요. 스스로 알아서 척척척. <laughs> 수학 수업에서 학생들이 이제 연습 세트를 활용해서 어떻게 이거를 수업 사례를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이 연습 세트라는 게 스스로 알아서 척척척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제가 일단 깨닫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연습 세트라는 것은 학생이 스스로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문제들의 어떤 세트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글 Workspace의 에듀플러스 버전과 그다음 Teaching and Learning 버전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고요. 나만의 연습 문제를 작성이 가능해서 이게 사실상 디지털 교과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제, 공유, 클래스룸 게시 모두 다 가능하고요. 크롬북과 궁합이 매우 좋아요. 이번에 저희도 크롬북을 대여를 해서 지금 열심히 수업에 활용하고 있는데, 이 크롬북과 궁합이 좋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학생이 그 화면에다가 글씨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actice set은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학생들이 풀이 과정을 쓰도록 하게 만드는 칸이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다가 글씨를 쓰게 만들어야 일단 궁합이 좋은 practice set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노트북과는 좀 궁합이 안 맞죠. 그래서 이제 태블릿이나 아니면 크롬북 쪽으로 가닥을 잡아서 우리가 이제 수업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리소스라고 해서 이 클래스룸에 들어가면 아마 여러분들이 이 홈하고 캘린더는 있을 건데 이 리소스라는 항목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가 이제 에듀플러스 버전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계정에서만 이 리소스라는 게 보이거든요. 이 위에 이제 Analytics이라고도 써 있는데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제 계정이 이제 Teaching and Learning일 때 쓰던 화면입니다. 그래서 Teaching and Learning일 때는 여기 Analytics는 사라지고 리소스만 있다는 거. 리소스 화면으로 들어가 보시면 요게 이제 모든 리소스 유형 해가지고 리소스 유형은 지금까지 일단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설명하고 있는 게 연습 세트고요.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 내용이 이제 동영상 활동인데요. 연습 세트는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전구가 이렇게 달려있는 어떤 그 문제집 같은 형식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X랑 체크 표시가 있는데 요게 이제 연습 세트의 핵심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연습 세트를 이제 제작해서 학생들이 보는 입장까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써놨는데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제 이미지를 집어넣고 그리고 요거에 대한 어떤 그 텍스트를 써놓으면 학생들은 이거에 따라서 그 어떤 답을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그 맞는 답을 적어 놓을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만 보면 사실 구글 폼과 거의 뭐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가 추가가 되냐면 여기서 이제 밑에 리소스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학생들이 연습을 하면서 반드시 이제 참고했으면 좋겠을 만한 그런 영상을 집어넣거나 또는 선생님이 요 문제를 풀 때 학생들이 알아야 될 개념 같은 거를 여기다 써놓으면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다 막힐 때 요 영상과 그다음에 텍스트를 참고해 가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구글 폼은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랑 어떤 답은 적을 수 있지만 사실 그 연습 풀이 과정뿐만 아니라 리소스를 집어넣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제 연습 세트는 사실 이 답보다는 약간 리소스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만들어서 학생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이렇게 문제가 있고요. 이 문제 위에 보시면 텍스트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풀이 쓰기 하는 곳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학생들은 풀이를 펜으로 이렇게 적어서 풀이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풀이를 다 쓰면 여기 답에다가 이제 학생들이 적도록 합니다. 그 내용을. 그래서 이 답은 글씨로 적는 게 아니라 이게 그 타자로 적게 되고요. 이 풀이를 쓰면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통계치를 볼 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힌트를 확인하세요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서 올려놨던 이 영상이 이렇게 힌트 확인란에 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오른쪽이 학생이 입장에서 보는 연습 세트의 모양이고요. 왼쪽이 선생님 입장에서 보는 연습 세트예요. 그래서 딱 보면 학생들의 어떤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위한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그 문제 세트 안에 학생들을 집어넣어 놓고 스스로 풀도록 하게 만드는 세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냐면 문제는 이제 교과서 PDF에서 캡처해서 지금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교과서에 있는 PDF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3월에 교과서 받을 때 다 이제 전자교과서물이라고 해서 USB 형태로 받잖아요. 그래서 이 USB 형태로 이제 열어보면 PDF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캡처를 해가지고 집어넣어 놓고, 그리고 힌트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교육 영상을 찾아서 제시를 하는 편인데, 사실 제가 이런 걸 만들다가 생각이 드는 것이 교육 영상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뭐랄까, 예전에 코로나 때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교육 영상들이 상당히 많은데 좀 시간도 좀 지나고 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뭔가 그 문제에 해당하는 리소스라기보다는 한 단원이나 또는 한 차시에 관련된 내용이 많아가지고, 아, 이런 거는 선생님들이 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올해는 저도 이제 이런 교육 영상 쪽을 한번 좀 많이 만들어서 이런 힌트 쪽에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만들면 되겠고요. 이거를 이제 클래스룸에 제시까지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사실 안 되면 조금 한쪽이 없는 건데 이 구글 클래스룸 안에 연습 문제로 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Teaching and Learning이나 또는 이제 에듀플러스라는 버전 라이센스를 할당을 받으면 요 밑에 보시면 만들기와 업로드 그 사이에 연습 세트라는 항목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연습 세트를 클릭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연습 세트 몇 개가 이제 눈에 보이게 되고요. 그 중에서 선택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첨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두면 이제 구글 폼이나 구글 Docs처럼 여러 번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제공을 하게 되는데 이제 학생들이 요걸 이제 문제를 풀겠죠. 문제를 풀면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 1번은 몇 명이 맞았고 몇 명이 틀렸고, 문제 2번은 몇 명이 맞았고 몇 명이 틀렸고 체크와 X 표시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당 오답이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얘네들이 사실 맞을 때까지 계속 고쳐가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떤 평가를 위한 시스템보다는 연습을 위한 시스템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끈기 있게 시도한 학생이라는 데이터가 앞에 뜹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 많은 문제를 끈기 있게 여러 번 시도한 학생이 여기 3명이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들은 이제 틀렸다고 이렇게 뭔가 답을 적었을 때 틀렸다고 나오면 다시 고쳐서 다시 풀어보고 뭐 이런 거를 자주 반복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어떤 학생들이 좀 이런 끈기 있게 뭔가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지 파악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전체 학생들의 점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 요것 또한 이제 구글 폼에서 다루는 온라인 평가지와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구글 폼은 제일 먼저 요약이 뜨고 평균이나 이런 게 나오고 그리고 뭐 문항당 몇 명이 맞았고 몇 명이 틀렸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지금 연습 세트의 수업 통계 확인은 그 학생별로 점수도 나오고 그다음에 번호 순대로 이렇게 몇 개 틀렸는지 이런 것도 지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 학생별로 잘 풀었구나 또는 잘 풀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걸 알려드리면 여기 보시면 색깔이 초록색인 게 있고 약간 그 불투명한, 아니 그러니까 투명한 초록색인 게 있는데 이 투명한 초록색은 틀렸는데 계속 풀었다는 뜻이고요. 이제 불투명한 초록색은 한 방에 다 맞았다는 뜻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 정양근이라는 학생은 지금 위에 보시면 끈기 있게 시도한 학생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가 있는 걸 봐서는 이 나머지 세 개를 일단 틀렸었는데 다시 풀어봐서 요 데이터가 여기에 올라와 있게 되는지 되는 걸 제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 하나당 문제당 풀이 내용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구글 폼이랑 좀 차이가 있는데 구글 폼에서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 어떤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들이 점수를 우리가 파악을 해서 평균을 내고 얘들의 성적을 내고 그런 용도에 사용했다면 연습 세트는 뭔가 과정에 좀 충실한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 세트를 제가 이따 실습할 때 자세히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이제 제가 영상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브, <laughs> 구글 교육도구에서 전 유튜브가 제일 좋거든요. 제일 많이 보기도 하고 거기에서 사용하는 많은 영상들을 저는 수업에서 실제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영상 문제가 나왔을 때 굉장히 환호성을 질렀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 영상으로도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실시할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국어랑 사회 수업 같은 데서 많이 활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영상 문제를 좀 보면 학생 스스로 영상을 시청하면서 중요한 부분을 파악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뭐 Google for Education의 이제 그 에듀플러스 버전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Teaching and Learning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게 영상 문제를 작성할 수 있고요. 이것 또한 아까 그 연습 세트와 똑같이 복제 공유 클래스룸 게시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있는 교육 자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유튜브 마크가 이렇게 달립니다. 영상에. 그래서 실제 제가 갖고 있는 영상에서 또 영상 문제를 출시를 할 수 있는데 웬만하면 이제 유튜브에 있는 것이 더 질이 좋다 보니까 그쪽에 있는 걸 사용하게 되는 것 같고요. 영상의 핵심을 파악할 수 있게 이렇게 아래에 보시면 영상의 일부분에서 질문 시간에서 딱 멈춘 다음에 이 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질문을 추가할 수 있고 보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실습을 한번 직접 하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활동 질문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추가하면서 이 영상 속에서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내용을 학생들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재밌었던 문제입니다. 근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들기는 쉽지 않아요. <laughs> 만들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 이제 챗GPT, <laughs> 제미니랑 챗GPT를 활용해가지고 그 플러그인들을 사용해가지고 영상의 요약 부분을 뽑아서 그거를 문제화시켜서 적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글에다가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까 봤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제미나이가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영상에 알맞은 문제를 뽑아주는 형태로 지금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예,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영상 문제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런 이제 제가 이제 이분께 허락을 받고 올린 건데 이 썸네일을 딱 가져오면 시작부터 완료까지 텅 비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여기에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이 영상을 쭉 보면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을 질문을 적어 놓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객관식, 서술형, 체크박스 이렇게 넣어놨는데 활동 과제가 이렇게 3개밖에 아직은 안 됩니다. 그래서 객관식, 여기 한 개 더 있죠. 주관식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객관식 질문이랑 이제 체크박스, 이거는 이제 아마 구글 폼을 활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아실 거고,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 또한 클래스룸으로 이렇게 연동해 가지고 영상 문제로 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챗GPT로 뽑아냈기 때문에 <laughs> 이 안내사항에 그 친구가 요약해 놓은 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요 내용을 이제 이 영상 아래 댓글에다가 제가 집어 넣어 놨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필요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체크, 체크, 체크 해가지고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 요 내용마다 사실은 문제를 만들면 참 좋겠죠. 예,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 시간이 나질 않아서 일단은 딱 세 문제 정도만 제가 해놨습니다.
영상 문제로 제시했을 때의 장점이라고는 이제 영상을 시청하면서 선생님이 보여주고 싶었던 그 핵심, 이 영상을 그 수업에 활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마 아실 내용이겠지만 영상을 10분짜리를 보여준다고 하면 학생들은 한 1분이나 2분 정도 집중을 하고 거의 집중을 못해요. 이게 그 약간 학생들의 그 공통점인데 매년마다 제가 영상을 활용하지만 정말 흥미롭지 않은 이상 약간 지식이 섞여 있다 그러면 약간 그 집중력이 끝까지 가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제가 영상 문제로 제가 제시를 해보니까 저는 이렇게 했어요. 그냥 영상 문제를 내놓고 친구들하고 같이 보면서 같이 풀어봐도 좋다. 그래서 서로 얘기하면서 한번 풀어봐라 했더니 학생들이 먼저 일단은 10분간 집중해서 본 다음에 문제를 풀 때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풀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게 평가였다면 좀 문제가 됐겠지만 저는 이제 수업의 일환으로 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의사소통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영상 문제로 수업을 그렇게 진행을 해봤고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영상 문제 자체는 영상에서 제가 이제 선생님이 원하는 바를 정확히 찝어가지고 학생들이 문제로 풀 수 있도록 만들어 보는 게 굉장히 재밌었다. 그리고 이제 교육적인 영상을 그 영상 문제로 제 그 리소스 안에다가 데이터베이스화를 시킬 수 있고, 요게 이제 조금만 사람이 많아지면, 그러니까 저희 구글 트레이너나 또는 이노베이터 분들이랑 그다음에 아니면 뭐 공인 교육자 분들하고 조금 힘이 맞아가지고 같은 5학년이다. 그러면 이제 같이 한번 영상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자. 너 국어, 나 수학, 뭐 사회, 뭐 이런 식으로 맡아가지고 만약에 만들어낸다면 굉장히 그렇게 뭐랄까 좀 끈끈한, 좀 꽉 찬 형태의 어떤 수업 영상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것도 지금 현재 제가 계획하고 있는 어떤 1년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거를 위해서라면 여러분들을 제가 교육을 시켜야겠죠. <laughs> 그래서 연습 세트를 제가 직접 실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시만요. 자, 먼저 자, 이거를 일단은 끄고, 어디 있죠? 죄송합니다. 여기 있다. 자, 일단은 창을 토대로 제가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리소스 화면이 있고 analytic이 있죠. 요게 이제 에듀플러스가 적용됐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리소스에 보면 사실 많이는 못 만들었어요. 많이는 못 만들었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시간이 정말 <laughs> 오래 걸립니다. <laughs> 시간이 오래 걸려서 반드시 저희는 공유를 해야 돼요. 만들어가지고 서로서로 공유를 해야 되고 그 공유할 수 있는 채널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만들 생각인데 어쨌거나 자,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습 세트를 가져와 볼게요.
새 연습 세트 생성 중이라고 뜨는데요. 이제 여기서 로드를 하는데 마치 이제 구글 폼의 느낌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 제목을 여기다 적도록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질문을 입력합니다라고 써 있는데 특징적인 거는 여기 보시면 수학 공식을 삽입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여기에다가 뭔가 이미지를 넣기보다는 그 수학의 공식을 집어넣어서 그냥 단순히 문제를 만들어도 참 좋겠다. 그리고 참고로 요 버튼 하나로 아, 이 연습 세트는 수학을 위한 연습 세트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단답형과 서술형 그리고 하나 선택, 여러 개 선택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옆에 자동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동 채점을 허용하는 항목이다. 그리고 나머지 서술형은 자동 채점을 하지 않는다 라는 거를 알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구글 폼이랑 똑같죠. 그래서 단답형으로 예를 들어서 2 더하기 2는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쓰고 나서 정답은 이렇게 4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수식만 넣었더니 이 친구가, 이 구글 클래스룸 이 똑똑한 친구가 4를 제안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식으로 AI가 조금씩 조금씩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아직은 미약한 버전이지만 저는 사실 리소스를 추가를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여기서 보시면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기능이 지금 제가 알기로 미국 쪽에선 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뭐 기술 검색도 일단 리소스를 보면 이런 식으로 유튜브의 영상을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초등학생 뭐 더하기 이렇게 영상을 검색을 해보면 뭐 더하기를 하는 네 가지 방법 이런 거를 이제 추가를 해놓으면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요거를 참고하면서 풀 수 있겠죠. 자, 기술 검색은 뭐 아마 요 부분은 지금 현재 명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초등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좀 고등 쪽에 가까운 어떤 기술 그런 느낌? 그러니까 공식에 대한 어떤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옆에 보시면 이제 컨텐츠 삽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글 폼에서 질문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구글 폼으로 연습 문제를 많이 만들어 뒀기 때문에 이 기능을 자주 활용하면서 구글 폼은 평가 용도로, 그리고 이제 구글 이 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연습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제 과정을 스스로 이제 풀어보는 그런 형태로 풀 수 있도록 제가 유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보신 다음에 이제 옆에 우측 위에 보시면 학생으로 사용해 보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 보시면 학생이 보고 있는 연습 세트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풀이를 쓰는 란이 딱히 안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연필을 선택을 해야 여기에 풀이가 써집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2 더하기 2는 4 이런 식으로 딱 적으면 요 위에 AI가 이거를 인식을 해서 지금 현재 맞는 답을 썼는지 또는 뭐 이런 거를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수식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이거 동그라미 쳤더니 인식을 해버리네요. 이렇게 했을 때 뭐 이 풀이과정 작성 이렇게 뭐 누르면 여기에다가도 또 풀이과정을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풀이과정이고요. 여기는 풀이과정. 방금 제가 썼던 요 부분은 답입니다. 얘는 답인데 지금 요 위에 보시면 요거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텍스트를 인식을 해서 아까 그 자동 채점 기능이었잖아요. 이 부분이. 그래서 얘가 아까 제가 쓴 답과 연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방금 제가 아까 답을 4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4로 제가 이렇게 놔두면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눌러보면 얘가 정답으로 아마 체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laughs> 예, 이 렉 걸려요, 약간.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문제가 너무 어려울 때 우측에 보시면 이제 힌트가 있습니다. 누르자마자 켜지는데 예, 죄송합니다. 저작권 때문에 제가 이렇게 <laughs> 짧게만 할게요. 그래서 힌트를 눌러가지고 학생들은 이 문제가 봤을 때 너무 어렵다. 그러면 선생님이 있는 힌트를 보면서 아, 다시 한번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요거를 수업에서 활용을 해봤더니 생각보다 굉장히 오랜 시간 이걸 갖고 놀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제 구글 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문제만 풀어가지고 답만 쓰고 넘어갔다면 학생들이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여기에다가 풀이도 써야죠. 그리고 여기다가 힌트도 봐야 되죠. 그리고 여기다가 답을 써야 되는데 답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텍스트를 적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글씨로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볼 때 제가 이제 요거를 몇 번 해봤더니 학생들이 한 5문제 푸는데 한 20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라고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사실 좀 긍정적인 입장 쪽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풀이 과정을 이게 선생님이 본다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자세하게 적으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암산, 뭐 자기는 암산을 한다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 근데 틀린 암산을 하는 뭐 그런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런 경우를 통해서 학생들이 좀 풀이 과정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알게 되는 그런 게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자, 이게 이제 방금 만들어 본 게 연습 세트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번에는 새 동영상 활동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뭐 예를 들어서 신라의 뭐 전성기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 역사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지금 보이는데 뭐 3분 과정, 3분 요약 이런 거를 이제 질문을 추가를 누르면 바로 이 영상 속에서 보이는 내용들을 저희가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 지금 죄송하지만 이게 저작권이 허용이 안 돼서 일단은 음소거하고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옮겨가면서 어떤 뭐 30초쯤에 제가 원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학생들한테 요쯤에서 질문을 던지는 거죠. 객관식으로 뭐 신라의 뭐 전성기는 언제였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질문을 적을 수가 있는데 이게 보시면 영상 하나에서 사실 많은 질문을 뽑아낼 수도 있는데요. 그 보시면 약간 그 교사의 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뭐 5세기 뭐 이런 식으로 4세기 하고 여기에다가 이거 필요 없고 이렇게 뭐 정답을 체크해서 저장하고 계속 하면서 이제 다음 뭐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서도 또 추가를 눌러서 서술형 질문을 뽑고 이렇게 하는 게 상당히 쉽진 않습니다. 예, 쉽진 않은데 정말 그 괜찮은 내용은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거를 AI가 좀 분석을 해서 우리가 이제 선택만 하게 된다면 굉장히 이거는 센세이셔널한 좀 뭐랄까 우리 교육에 큰 발전을 가져올 만한 일이지 않나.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 질문을 꼭 집어넣는 편인데요. 왜 그러냐면 학생들한테 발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술형 질문을 집어넣으면 이따가 제가 학생이 보는 화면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넘어가고 일단 여기다가 그 체크박스, 이 체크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기를 1, 2, 3, 4 하고 요걸 보기를 두 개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넣어보고 활동 개요에다가 여기에다가 안내 텍스트를 적을 수가 있어요. 요건 이제 구글 클래스룸에 내용, 활동 내용 적는 글기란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동영상 시작 및 종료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1시간짜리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학생들에게 뭐 10분부터 11분까지만 봐. 뭐 이런 식으로 종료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학생이 보는 화면으로 들어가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위에 썸네일이 뜨고 밑에 제가 작성해 놓은 그 체크 그 문제 3개가 보입니다. 그래서 시작하기를 누르면 제가 이제 지금 보시면 이게 시작은 안 할게요. 저작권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시작하고 나서 30분 30초 때까지는 밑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30초가 딱 되면 이런 식으로 밑에 뜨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체크하고 제출을 눌렀을 때 맞으면 여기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고요. 참고로 요거는 이제 그 만약에 틀렸을 때는 밑에 보시면 다시 시청이라는 버튼이 있어서 요거를 누르면 이제 다시 앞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서 학생들이 계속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죠. 참고로 이거는 생각보다 학생들이 활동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어디서 굉장히 오래 걸리냐면 이 발문 부분.
그래서 이거를 과제로 내줘도 굉장히 저는 효과적이더라고요. 학생들이 발면을 적을 때 막 이렇게 여기다가 자신의 생각을 받아서 막 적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학생마다 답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생각을 여기다 쓰기에도 굉장히 좋고 선생님은 이 학생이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파악하기에 굉장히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고로 이제 체크박스까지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틀리게 되면 X, 이런 식으로 다른 답을 선택하세요 하면서 계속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땡 하고 틀렸다가 아니라 맞출 때까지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다 선생님 어떤 그 데이터 보드에 기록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을 누르고 그럼 이 영상이 이제 틀어지고 완료까지. 네, 그렇게 해서 학생들은 이 전체를 이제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리소스 연습 세트와 동영상 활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Learning and Teaching이나 또는 에듀플러스 버전을 선택해 보면서 이런 연습 세트와 동영상 활동을 같이 만들어 봐서 더 이제 이런 blended 학습이나 또는 플립 러닝에 대해서 좀 한번 같이 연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주 효림초등학교 교사 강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